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라이어티비입니다. 자, 오늘 한번 볼 콘텐츠는 바로 로블록스 최고의 게임 월드컵인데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Break-In vs Speedrun. 아, 당연히 이거지. 이거 레그드런지. 아, 당연히 재밌지 이거. 필드트립. 솔직히 샤크파이터 재밌어요. 그린볼, 비스테리. 아, 진짜 솔직히 둘 다 모르는데 재밌는 건 이거 같아. 아, 레이저 프로파. 이거 재밌거든요, 생각보다. 도어즈 당연하지, 도어즈가. 아니, 뭐야, 이거. 아일랜드가 그 배드워즈 회사 그거죠? 배드워즈 회사니까 바로 이거 해야지. 스파이어 타이콘. 어, 배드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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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워즈 나왔어. 파쿠르. 제가 실제에서도 파쿠르를 잘했기 때문에 스피드드로라 그림 하나 또 잘 그리죠. 펭귄 타이쿤. 이, 이거 예전에 했죠, 이거? 보물섬 만들기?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 아, 솔직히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이것도 재밌어, 이거. 피자 팩토리 타이쿤 같은 걸 제가 좋아한단 말이죠. 에프피에스 게임 제가 또 잘해요. 아, 뭐야. 좀비 어린지. 이거 재밌겠어요. 재밌어요, 재밌어. 브레이킹 보이스. 아, 둘 다 공포 게임인데. 삼천. 아, 이게 뭐 화면 계속 흔들리네. 솔직히 로벅스 주세요. <laughs> 예, 에프피에스 게임 같죠? 레이저 플로파, 인펙션 스마일, 소드 시뮬레이터. 재밌어요, 이거. 네, 타이클. 어, 근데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예, 재밌어요, 이거. 그냥 접었게, 접었어요. 아, 이게 뭐야, 이거. 밉시티 vs 타이쿤. 아, 피기지, 당연히. 아, 렉 걸려. Don't press the button. 아, 근데 이거 재밌어. 포이즌 나이프. 핵이 너무 많아, 근데. 아스널이지, 당연히. 아, 그것도 매드시티 뭔가 능력 전쟁 그런 거일걸? 제일브레이크? 이거 에프피에스. 어, 니크 넥스포. 이거 재밌어요. 이거 마, 이거 맞아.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 생각보다. 이게 킹피스였으면 이거 골랐을 텐데 킹피스 아니니까 바로 이거 할게요.
이거. 이거 재밌어. 아, 입양하세요. 이제 만겜 됐어. 어, 솔직히 입양해서 너무 만겜은 아닌데 뭔가 그래. 뭔가 좀 생각할 때만 좋고 좀 사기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마이닝 시뮬레이터 할게요. 아, 이거 당연히 닌자 레전드 대 슬랩 배틀, 슬랩 배틀. 아, 이게 킹피스 같죠? 아닌가? 킹피스인가? 킹피스 맞아. 맞나? 킹 레거시인데 이거 킹피스 아닌가 보다. 머더 미스터리 아이슬 대 프로젝트. 둘 다 유명한데 스키 아이슬은 좀 공포게임 같아. 들어보긴 하는데 공포게임 같아. 아닌가? 공포 아닌가 이거? 어쨌든 이거 이거 재밌어요. 이베이드. 아, 공포게임인데 이거. 아, 드디어 킹피스. 아, 이거. 그리고 타이쿤. 팔시물. 아, 팔시물. 팔시물도 좀 그런데. 이거는 뭔가 시뮬레이터 같죠? 시뮬레이터 타이쿤 너무 좋아. 혈압 오르는 거 대 아, 이거지. 오, 이제 드디어 육십사 강 소닉 스피드 브레이크인 레이저 프로파 빌드 트립 스프레이 페인트 슈퍼둠 스파이어 스피드 드로우 건볼 팩토리. 그래도 이거 재밌을 것 같아. 패시멀. 아, 파쿠르 펑키 프라이데이. 이거 예전에 내가 많이 했거든요. 이베이드 제이브레이크. 아, 그, 렉이 걸려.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 근데 이것도 재밌어. 하지만 이게 더 재밌어. 바로 킹피스. 아, 렉 걸려. 아, 아, 배드워즈야. 배드워즈는야. 북크래시 시뮬레이터 가지고요. 펭귄 타이코 대 아이들랜드. 그래서 배드워즈가 만, 만든 거니까 이거 할게요. 아스널 당연히 해야죠. 아, 이럴 걸요. 슈퍼히어로. 이거 재밌거든요. 아, 이게 재밌지. 살인자. 뭐야 이거. 인펙션 스마일. 샤크바이트. 머더 미스터리. 아, 공포게임 싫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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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당연히 킹피스지.
스피드 드로우 아일랜드 재밌긴 하지만 아 에프피에스 게임 너무 좋지. 아스널 브레이크 인 펑키 프라이데이 스파이 아 배드워즈 프리즌 라이프. 아 프리즌 라이프 그래, 핵이 너무 많아. 필드 트립 드디어 또 왔죠. 왜 이렇게 렉 걸려. 렉 걸리면 화면이 너무 많이 흔들린다. 니코 넥스트봇 샤크바이트 때리. 아 샤크바이트지 당연히. 파쿠르 배드워즈 니코스 넥스트봇 필드 트립. 아 진짜 잠깐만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아 진짜 이건 좀 와. 솔직히 도어즈는 공포게임이야. 나 공포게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아 그래도 아스널 그래도 좀 그래. 아스널 그래. 아 아스널 핵이 너무 많아. 아스널 핵이 있어. 아 맞다 뭐야 아스널 골라버렸어. 괜찮아. 슬랩 대 스피드. 슬랩이지. 파쿠르 대 샤크바이트. 어, 저 샤크바이트 올릴게요. 파쿠르는 안 해봤어. 아 킹피스지. 킹피스 무시했었지. 이거. 아 이거지. 배드워즈. 응, 당연히 배드워즈지. 와 이건 진짜 그건데. 킹피스 하자. 슬랩. 배드워즈. 킹피스 미안하지만 넌 가져야겠다. 배드워즈. 하, 이것도 근데 거의 결승전이긴 한데 이거 할게요. 드디어 결승전! 응, 너 필요 없어. 배드워즈 짱이야. 배드워즈 짱짱. 어, 나도 이거 한마디 남기자. 이렇게. 배드워즈가 짱이지, 당연히. 아, 아 뭐야, 버그. 에잇.
저장. 아, 너무 렉 걸려. 랭킹 보자, 이거. 역시 배드워즈, 갓드워즈 믿고 있었다고. 이제 두 번째가 도어즈, 세 번째가 레인보우. 역시 킹피스 사 등. 레인보우 프렌즈는 솔직히 옛날에 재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 그리고 도어즈, 그래, 도어즈도 이 등 할만했어. 배도 당연히 일 등 하지. 네, 여러분들 드디어 <laughs> 영상이 끝났네요. 너무 렉이 너무 많이 걸려. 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뭐 분량은 아주 많이 챙겼어요. 그러면 이제 전 다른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